앉아있습니까? 여러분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 모여주셨지요? 그럼 여기 모여주신 모든 분들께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 볼 건데, 저는 지금까지 이야기해 주신 분들과는 좀 다른, 좀 고리타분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저와 비슷한 나이대의 학생분들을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는 이른바 혐오의 시대에 살아왔습니다. 호남과 영남, 좌파와 우파, 여성과 남성, 엠지와 오팔육 모두가 서로 혐오를 하며 모두가 피해자이면서 가해자인 그런 시대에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혐오를 멈추어야 합니다. 선조들이 피땀 흘려 일구어오고 나아가 우리들이 만들어갈 이 한국을 윤석열의 작자가 자신의 안위를 위해 근간부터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혐오가 아닌 사랑으로, 분열이 아닌 단합으로 이 나라를 다시 재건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미래를 살아갈 우리에게, 나아가서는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계속 맞서 싸웁시다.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역사 위에서 살아가는 것을 넘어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 우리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로 구호 한번 외칠까요? 제가 하나 둘 셋 내란 속의 윤석열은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아, 아니죠. 감이 왜 이렇게 없어? 윤석열이가 말했던 것처럼 처단하라! 내란 속의 윤석열을! 감사합니다.
시험이 끝나자마자 나라 걱정에 아, 바로 달려온 김해 즐거운 곳 정교 부회장 김홍사입니다. 지금 현재 날씨가 너무 추운데 지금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여기 찾아서 한 걸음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모든 분들께 감사의 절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저 위에 고위 간직, 고위 어른분들보다 더 옳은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갈 장본인들이십니다. <laughs> 일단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선 이유는 제가 오늘 기사로 이 차 탄핵안 표결이 내일 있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번 일 차 때 굉장히 어른들의 무책임한 모습을 전 보았습니다. 이번 이 차 때는 그러지 마시고 좀 책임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면 어떨까, 어떨까가 아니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저는 찾았습니다. 저희 모든 국민은 그런 무책임한 국회의원, 무책임한 대통령을 뽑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 국회의원, 그런 대통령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탄핵이 가결될 수 있도록 모두 다 함께 윤석열 퇴진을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퇴진! 윤석열 퇴진! 감사합니다.
오늘 연제구 국회의원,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희정 의원의 사무실에서 규탄 집회를 함께 열고 이곳까지 발언을 하러 왔다고 합니다. 최연소 발언자 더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연제구에 살고 있고 토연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오 학년 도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 때문입니다. 그분이 조금만 옳은 선택을 하셨더라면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도 발언을 하는 이유도 없었겠죠. 저는 후쿠시마 때부터 알아봤습니다. 무능하고 나라 망신만 시키는 대통령이라는 것을요! 이제 확신합니다. 계엄령 선포. 국민에게 총을 겨누는 사람이 어찌 대통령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전 안전하게 살고 싶습니다. 보호를 받아야 할 나이입니다. 국가는 보호를 해줘야 합니다. 그걸 해야 할 사람이 국민에게 총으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 하루하루를 불안에 안 떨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친구들, 동생들, 형, 형 누나들이 웃으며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 웃음이 끊이지 않도록 여러분께서 노력해 주시고 열심히 싸워주십시오. 윤석열 탄핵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